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박대범 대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벤츠 E클래스 220D 차량이고요. 색상은 보시는 것과 같이 은색상이고 연식은 14년 2월식에 주행거리 72,000km 탄 차량이에요. 그리고 저희 싼마이카 판매 금액 2,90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벤츠 E클래스 앞에 보시면 212 디자인의 차량인데 이 디자인의 차량은 또 키로수도 괜찮고 연식도 정말 괜찮아요. 근데 정말로 괜찮은 금액 2,900만 원에 나와 있죠. 그리고 더군다나 사고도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으시고요. 자, 거두절미하고 일단은 외관 빠르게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앞쪽 범퍼 쪽부터 먼저 확인을 하실 건데요. 앞쪽 범퍼 쪽 보시면은 상품화 작업이 다 끝나서 상당히 깨끗하죠. 기스도 없고 어디 흠잡을 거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측면 쪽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영상이 좀 빨리 지나갈 건데 영상 보시다가 좀 디테일하게 보시고 싶으시다 그러면 영상 원하시는 장면에서 정지 버튼 누르신 다음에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옆쪽 측면 라인 보시면 상당히 깨끗하죠. 이쪽에도 흠잡을 거는 전혀 없으시고요. 그리고 앞쪽 휠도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정말 깨끗하고 뒤쪽 휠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뒤쪽 휀다 쪽이랑 뒤쪽 트렁크 리드 쪽 이쪽도 상당히 깨끗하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반대쪽 측면 라인 보시면은 반대쪽 측면 라인도 상당히 깨끗해요. 뭐 얘기할 게 없어요. 너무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셨기 때문에 지금 흠 잡을 게 한 게 있네요. 뒤쪽에 있는 휠에 휠기스 미세하게 좀 있어요. 중고차다 보니까 이 정도는 감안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에도 살짝 기스는 있습니다. 자, 외관 상태는 이렇게 다 확인을 했고요. 자, 실내 들어가서 실내 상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안쪽으로 들어가실게요. 자, 그리고 실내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할 건데 이렇게 비닐이 씌워져 있어요. 실내 클리닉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때 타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비닐을 다 씌워 놨고요. 자, 시트 쪽 확인해 보시면은 어디 구김 하나 없이, 구김은 조금 늘어진 건 살짝 있는데 그렇게 뭐 티날 정도는 아니고요. 민감하다 싶으시면은 눈에 보일 수는 있어요. 자세하게 보셔야지만 보입니다. 상태는 상당히 깨끗하네요. 그리고 조수석 쪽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자, 안에 타서 차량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다들 아시겠지만 운전석 메모리 시트 그리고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실내등도 전부 다 잘 들어오고요. 뒷좌석 등도 잘 들어오고요. 그리고 썬루프도 잘 열리고 잘 닫히죠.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핸들링도 상당히 부드럽고 가벼워요. 그리고 일단 크락션 잘 울리죠? 소리 잘 들리시고, 그리고 기아 변속도 지금 상당히 부드럽게 잘 되고 있고요. 자, 파킹. 자, 일단은 앞쪽 실내 상태는 영상으로 보신 것과 같이 상당히 깨끗해요. 일단 전차주분이 상당히 깔끔하게 차량을 잘 운행을 하신 것 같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지니 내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앞좌석 실내 상태는 대충 확인 다 된 것 같고요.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뒷좌석 일단 시트 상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트 상태는 상당히 깨끗해요. 뒷좌석은 거의 안 앉으시기 때문에 상당히 깨끗하다고 보실 수 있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어디 흠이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육안상으로는 전혀 흠이 보이지가 않고요. 그리고 뒷좌석 열선도 있어요. 3단 조절이 가능하시고요. 운전석 뒤쪽이랑 조수석 뒤쪽까지 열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트렁크가 벤츠의 특성인데 상당히 공격적으로 열려요. 조심하셔야 돼요. 뒷좌석 트렁크 쪽도 <clears throat> 보통 험하게 이제 짐을 많이 실으시거나 이쪽이 짐을 많이 실으시거나 트렁크를 좀 험하게 이용하시는 분들은 옆쪽이 좀 찍히거나 틀어져요. 그리고 좀 이물질 같은 것도 묻어 있는데 그런 것도 전혀 없고 관리 상태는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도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봤을 때 일단 내관, 외관 상태는 상당히 A급이라고 볼 수 있죠. 72,000km 탄 차량인데 상당히 관리를 상당히 잘하셨어요. 일단은 내관이랑 외관이 A급이라고 해도 성능상의 문제가 있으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성능을 제가 한 번 더 확인을 해보고 저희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E클래스 차량에 제가 성능을 한 번 더 다시 확인을 해봤는데요. 저희 성능장에서 맡은 성능 기록부 내용이랑 전혀 다른 건 없고요. 사고 유무는 상당히 깔끔한 차량이고, 그리고 차량 외관, 내관 상태, 그리고 차량 상태 상당히 A급이라고 볼 수 있죠. 이 정도 관리 상태라고 하면은 제가 강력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차량에 대해서 스펙을 한 번 더 다시 얘기를 해드리면은 연식은 14년 2월식이고 차량 등급은 E클래스 220D 차량이고요. 그리고 저희 주행거리는 72,000km 탄 차량이고 저희 싼마이카 판매 금액이 2,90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항상 얘기해드린 얘기지만 저희가 이 차량만 판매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저희 핸드폰 번호가 나와 있죠. 혹시나 뭐 요 금액대에 아니면은 이 동일한 디자인의 이 차량보다 더 괜찮은 차량 혹은 다른 색상 옵션이 더 괜찮은 걸로 구매를 원하신다고 하시면은 언제든지 위쪽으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영상 마지막 끝으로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